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타워에 왔어요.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다시 갈게요. 음. 어, 떨어질 뻔. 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임? 아, 여기였구나. 이런. 아, 뭐냐고. 다시 갈게. 다시 왔습니다. 성공. 어, 이거 뭐야? 어, 계속 바뀌누. 아, 진짜. 오케이, 성공. 사다리 타고. 하. 와, 이거 진짜 이거 튀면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워요. 제가 이거 십 분에 이거 올라왔거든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아, 진짜 어렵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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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아, 내가 못하는데. 이제 제가 못하거든요. 아, 성공했다. 바이루.